자, 기적의 TV 상담받고 대학가자 이 교시 결정적 코치의 합격연구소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소식 알아볼까요?
음. 네, 에, 오늘은 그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학년도 대학 신입생 입학 전형 안내를 통해서 어, 서울대학교의 수시와 정시에 관한 그 세부 사항을 공개했는데요. 어, 대략적인 내용을 보면은 의학 계열에서 다중 미니 면접이 일부 축소되고요. 또 수시 일반 전형의 구술 면접이 이원화되는 등 약간의 변화가 확인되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변화, 우선 어떤 걸 알아볼까요?
네, 어, 전형 안내에서 가장 눈에 띄게 지금 보이는 변화는 수시 일반 전형에서 서류 평가를 한 후에, 어, 면접이 면제되는 우선 선발 대상자 학생들에 대한 전형이 좀 변화가 됐는데요. 어, 이 학생들에게 면접을 실시하는 면접 유형으로 또 이렇게 나뉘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 추천서, 학교 소개자료 등 제출된 서류를 중심으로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에 따라서 면접 및 구술고사 일과 면접 및 구술고사 이로 어, 형태를 나눠서 지금 면접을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면접 및 구술고사 이는 지난해까지의 우선 선발 대상자들에 대해서 지역균형 면접과 같은 방식으로, 어, 제출한 서류 가운데서 자소서와 또 생활기록부를 토대로 서류 내용과 기본적인 학업 소양을 점검하는 그런 면접이 새로 부과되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네, 의학 계열에서도 좀 면접에서 변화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의학 계열의 변화를 좀 살펴보면요. 원래 의대에서는 다중 미니 면접이 있었는데 이게 축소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서울대는 지난달 삼십일 일이죠. 이천십오 학년도 서울대, 이천십오 서울대 입학전형 선행학습 영향평가를 통해서 수의학과 수시 일반 면접의 일반 전형의 면접실이 종래 여섯 개에서 다섯 개로 하나가 줄었고요. 또 의예과 면접에서는 정시죠. 정시 일반 전형 면접에서 면접실이 네 개에서 세 개, 아, 두 개로 두 개가 줄인다고 이렇게 밝혔고요. 대신 수의학과 수시 일반 전형은, 어, 면접실별로 면접 시간이 종래 십 분에서 십이 분으로 이 분이 늘어났고요. 또 의예과 정시 일반 전형에서 면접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오 분 늘어난 점이 좀 눈에 띕니다. 어, 수의학과 수시 일반 전형과 의예과 정시 일반 전형 외에도 공통 출제 문항을, 어, 활용하지 않는 의과대학과 치과학과 그리고 수의과대학은 지난해와 동일하게 면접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미술대학에서도 변화가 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미술대학의 경우에도 역시 면접과 실기평가에서 일부 변화가 있는데요. 면접의 경우를 좀 살펴보면 올해 이천십육 입시에서는 디자인학부와 동양학과 그리고 서양학과와 조소과 모두 답변 준비 시간 없이 십 분 내외의 면접 시간만 부여됩니다. 전년도에는 실시를 포함하지 않은 디자인학부 전형은 어, 자, 답변 준비 시간을 십 분 내외, 그리고 실기를 포함한 디자인학부 전형은 오 분 내외 답변 준비 시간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올해는 답변 준비 시간 없이 바로 면접이 시작된다는 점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또 실기 시간에 대한 변화도 있습니다. 조속과는 지난해와 동일하게 여섯 시간을 실시하고요. 디자인학부 가운데 디자인 전공과 동양학과, 서양학과는 면, 어, 실기 시간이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한 시간 늘어났습니다.
네, 미술대학의 변화까지 알아봤는데요. 그 밖의 변화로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제외하면, 어, 지난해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각 고등학교에서 추천된 두 명을 대상으로 서류평가와 면접고사를 실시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학생들을 최종 합격자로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수시 일반 전형에서는 일 단계 정원의 이 배수 이내에서 서류평가로 선발을 하고요. 서류평가 결과에 따라서 지난해와 동일하게 구술을 실시하는 면접 및 구술고사 원과 우선 선발 대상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면접 및 구술고사 이를 지역균형 선발 전형 방법으로 면접을 실시하도록 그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네, 모집 인원에 있어서 변화도 좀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도 좀 볼까요?
네, 어, 모집 인원에서도 변화가 좀 눈에 띄는데요. 지역균형 선발 전형 인원을 살펴보면 수시에서 육백구십이 명에서 육백팔십일 명으로 열한 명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정시 모집 인원을 보면 정시 가군에서 칠백칠십일 명에서 칠백육십육 명으로 정시 모집 인원도, 어, 다섯 명이 줄었습니다. 대신에 수시 일반 전형의 인원은 천육백칠십오 명에서 천육백팔십팔 명으로 열세 명이 늘었는데요. 큰 틀에서 보면 수시와 정시의 모집 인원 비율을 칠십오 퍼센트 대 이십오 퍼센트 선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소수점 이하에서, 어, 차이가 발생하는 수준이고요. 또 이천십오 학년도 대비 모집 단위 내 정원별, 전형별 정원 변동이 가장 심한 모집 단위는 의예과였습니다. 그래서 의예과 선발 인원은 구십오 명으로 전년도와 동일하지만 수시 일반 전형을 통해서 선발하는 인원은 전년도 삼십오 명에서, 어, 올해는 이제 사십오 명으로 정원이 열 명 늘어난 대신에 지역균형 선발 전형과 정시 일반 전형에서는 각각 삼십 명에서 이십오 명으로 줄었고 또 다섯 명씩 줄었다는 점 어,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서울대학교 입학 전형과 관련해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서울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어, 서울대 등 많은 대학들이 늦어도 오월까지는 이천십육 학년도 수시 전형 모집 요강을 확정해서 홈페이지에도 올린다고 하니까 그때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결정적 코치의 합격연구소 시간이었고요. 삼 교시 상담 이어가겠습니다.